짧은 만화 있다고 해서 만화 한 편만 보게요. 미래 친구한테 부탁하면 안 되지. 심리상담인데. <laughs> 크크. 내 안에 흑고라니가 다시 날뛴다. 이제껏 당한 막내의 모멸과 핍박. 찬이 귀여워. 아이네. <laughs> 징버거 릴파. 어? 찬이 핫거리야? 맞지 맞지. 주르르. 뭘 봐? 그리고 마라탕. 모두에게 복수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. 내가 맏언니가 된다. 잠시 후. 맏이 자리를 내놔라, 안돼! 음, 그래, 그거 찬이 가져. 에? 응? 끝. <laughs> 이러면은 의미가 없잖아. 아니. <laughs> 의미가 없잖아. 달라진 게 없잖아. <laughs>